여러분, 이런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금융소득 생기면 세금 떼고 건강보험료까지 내라는데 남는 게 뭐지? 은퇴 후에는 금융소득이 사실상 월급인데 이 때문에 건보료가 오르면 마음이 불편해지는 게 당연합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괜히 투자했다가 건보료 더 내는 거 아닌가요? 세금보다 건보료가 더 무서워요. 정말 공감되는 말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사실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은퇴부자 드림히어로입니다. 많은 분들이 금융소득 생기면 무조건 건보료 오른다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어떤 경우에는 오르고 어떤 경우에는 전혀 오르지 않습니다. 여기서 가장 큰 차이를 만드는 것이 바로 기준 금액과 소득의 종류죠. 그래서 오늘은 금융소득이 언제 건보료를 올리고 언제 올리지 않는지, 그리고 미리 어떤 대비를 해야 건보료 부담을 줄일 수 있는지를 아주 쉽게 풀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제 상담에서 가장 많이 활용했던 건보료 절감 체크 포인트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아마 듣는 순간 아, 이래서 관리가 필요했구나 하고 바로 정리되실 겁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한 말씀만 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지만 여러분이 은퇴 준비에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 들어가겠습니다. 금융소득은 이자소득과 배당소득을 말합니다. 예금이나 적금, 채권에서 나오는 이자, 주식, 펀드, ETF에서 나오는 배당, 그리고 조금 특이한데요. 국내에 상장된 해외 ETF의 매매 차익도 배당소득으로 취급돼서 금융소득에 포함됩니다. 이 모든 것들이 바로 금융소득으로 잡히고 세금과 건강보험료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거예요. 이제 금융소득에 매겨지는 세금 구조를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기준이 있습니다. 바로 2천만 원입니다. 금융소득이 2천만 원 이하라면 15.4%의 분리과세로 끝입니다. 따로 종합과세 구간에 들어가지 않아요. 그런데 금융소득이 2천만 원을 초과하면 어떻게 될까요? 초과분만 종합과세 구간에 진입합니다. 이건 상대적으로 높은 세율이 적용된다는 뜻이죠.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세금도 무섭지만 더 무서운 게 바로 건강보험료라는 겁니다. 기준이 다릅니다. 세금은 2천만 원을 기준으로 하지만 건강보험료는 1천만 원을 기준으로 합니다. 금융소득이 1천만 원 이하라면 건강보험료 추가 부과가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1천만 원을 1원이라도 초과하면 어떻게 될까요? 초과분만 건보료 계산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전체 금액이 건강보험료 계산에 포함됩니다. 예를 들어 금융소득이 1천만 원이면 건보료는 0원이에요. 그런데 1,010만 원이라면 1,010만 원 전체의 약 8%를 곱합니다. 약 80만 8천 원의 건보료가 부과되는 거죠. 이건 정말 큰 차이예요. 겨우 10만 원 초과했을 뿐인데 80만 원이 넘는 돈을 추가로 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게 바로 제가 이 영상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이유입니다. 기준을 정확히 알지 못하면 큰 손실을 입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어떤 종류의 건강보험 가입자인지에 따라 이 기준이 또 달라진다는 거죠. 직장가입자, 은퇴자인 지역가입자, 그리고 피부양자, 이 세 가지 가입자 유형에 따라 완전히 달라집니다. 먼저 직장가입자 경우입니다. 직장가입자는 조건에 따라 기준이 달라집니다. 첫 번째, 만약 직장에서 급여를 받고 있는데 금융소득만 따로 있다면 이 경우엔 금융소득이 2천만 원을 초과해야 건보료 추가가 부과됩니다. 다시 말해 2천만 원 이하라면 건보료 추가 부과가 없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상황이 좀 복잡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급여 외에 사업소득이나 임대소득 같은 다른 소득도 함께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경우엔 금융소득과 기타 소득을 합쳐서 2천만 원을 초과하면 건보료 추가가 부과됩니다. 하지만 이때 정말 중요한 예외 규칙이 있습니다. 금융소득이 1천만 원 이하라면 계산에서 아예 제외된다는 거죠. 실제 상담 사례를 들어볼게요. 제가 상담했던 김인수님의 경우입니다. 이분은 직장 가입자로서 임대소득이 1,500만 원이 있었고 금융소득이 950만 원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급여 외 다른 소득이 총 2,450만 원이었죠. 2천만 원을 넘었으니 추가 건보료를 내야 할까요? 아닙니다. 왜냐하면 금융소득이 1천만 원을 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금융소득 950만 원이 계산해서 제외되고 임대소득 1,500만 원만으로 계산되는 거예요. 1,500만 원은 2천만 원 이하이니까 추가 건보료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정리하자면 직장가입자는 이렇게 관리하면 됩니다. 급여와 금융소득만 있다면 2천만 원 기준, 급여와 함께 사업소득이나 임대소득이 있다면 금융소득 1천만 원 이하 관리가 필수입니다. 그렇다면 은퇴하신 분들, 즉 지역가입자의 경우는 어떨까요? 지역가입자가 기준이 가장 민감합니다. 무조건 금융소득을 1천만 원 이하로 유지해야 합니다. 직장가입자처럼 2천만 원 기준이 없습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부분이 있어요. 1천만 원에 1원이라도 넘으면 초과분만 아니라 1천만 원 전체가 건보료 부과 대상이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금융소득이 1,010만 원이면 1,010만 원 전체의 8%를 곱합니다. 80만 8천 원의 건보료가 부과되는 거죠. 10만 원 초과했을 뿐인데 80만 원을 넘게 추가로 내야 합니다.
그래서 지역가입자는 금융소득 1천만 원 이하 유지가 절대적입니다. 이제 피부양자 경우를 보겠습니다. 피부양자는 소득뿐만 아니라 재산도 함께 고려됩니다. 재산세 과세표준을 기준으로 하며 재산이 5억 4천만 원 이하이며 소득은 2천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재산이 5억 4천만 원을 초과해서 9억 원까지면 소득이 1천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재산이 9억 원을 초과하면 소득이 아무리 적어도 피부양자 자격이 탈락됩니다. 여기서 꼭 알아야 할 것은 금융소득 기준을 초과하면 건보료만 추가되는 게 아니라 피부양자 자격이 탈락되고 지역가입자로 전환된다는 겁니다. 이건 정말 큰 변화예요. 부부인 경우 각각 독립적으로 기준이 적용되므로 부부의 금융소득을 분산하는 전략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식이나 ETF는 어떨까요? 건보료에 포함되는 것과 안 되는 것을 구분해야 합니다. 건보료에 포함되는 소득은 국내 주식 배당, 해외 주식 배당, 국내 상장 해외 ETF 매매 차익입니다. 건보료에 포함되지 않는 소득은 해외 주식 매매 차익, 해외 상장 해외 ETF 매매 차익입니다. 이들은 양도소득세로 처리되어 건보료와 무관합니다. 물론 국내 주식 매매 차익도 건보료가 부과되지 않습니다. 실제 부담액 시뮬레이션을 보겠습니다. 직장가입자로서 연봉 1억 3천만 원에 금융소득 2,200만 원인 경우 추가 건보료는 연간 약 16만 원입니다. 급여가 낮고 금융소득이 3천만 원인 경우 추가 소득세는 없지만 건보료는 초과분 1천만 원의 8%인 약 80만 원을 연간 부담하게 됩니다. 지역가입자의 경우입니다. 지역가입자가 3억 원을 4% 이자로 운용해서 1,200만 원 이자가 날 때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때는 이자 소득세 184만 8천 원과 건보료 연간 약 96만 원을 부담하게 됩니다. 피부양자의 경우입니다. 피부양자로 등록된 개인이 3억 원을 국내 상장 해외 ETF에 운용하여서 2,400만 원 차익을 얻었을 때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때에는 소득이 2천만 원을 초과하므로 피부양자 자격이 탈락되고 지역가입자로 전환됩니다. 그리고 2,400만 원의 8%인 192만 원의 건보료가 부과되죠. 정리하면 직장가입자는 금융소득만 있으면 2천만 원 이하, 사업소득이 있으면 금융소득을 1천만 원 이하로 관리하세요. 지역가입자는 무조건 1천만 원 이하입니다. 피부양자는 재산과 소득을 동시에 관리하고 부부라면 금융소득을 분산하세요. 절세와 건보료 절감 전략은 비과세종합저축, ISA, 연금계좌, IRP 같은 세제 우대 상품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겁니다. 이들 상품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은퇴부자 드림히어로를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또한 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풍요롭고 행복한 은퇴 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